골프라는 건요, 우리 몸에 역행하는 거거든요. 특히 헤드업을 하든지 안 하든지 이렇게 되면 완전히 비틀리면 여기 안에 있는 특히 척추질환이 있는 분들은 절대 안 좋으세요. 그래서 목이나 등, 허리가 많이 망가져서 오세요. 특히 그냥 나가서 툭툭 치는 거는 괜찮으신데 연습장에서 다 망가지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는데 어떤 환자한테 척추는요, 완전히 이렇게 꼬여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게 골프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오는 골프 선수들 몸 다 안 좋으세요, 사실. 그러니까 그분들이 밸런스 운동도 하고 필라테스 또는 여러 가지 PT도 하면서 밸런스 운동을 하면서 운동을 하긴 하지만 아마추어들은 골프를 치다가 필라테스 하고 다시 밸런스를 찾으면 다시 골프가 안 맞아요. 그러니까 몸을 계속 꼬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골프를 하면 잘 맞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 환자 중에서도 밸런스가 많이 좋아지고 재활도 잘 됐는데 골프 갔다 오면 몸이 다 망가져 계세요. 그러니까 골프를 잘 치려면 몸이 이렇게 꼬여있는 채로 그냥 살아야 돼요. 그러면 안 되죠. 특히 우리 중년 남성들이 너무 강박적으로 막 때리거든요. 연습장에서 막 한 박스, 두 박스 막 100개씩, 200개씩 그러면 허리 다 망가지는 거죠. 충분히 골프 전후에 스트레칭하고 운동하시고요. 너무 빡세게 연습하지 마시고, 또 골프는 우리 몸의 밸런스를 역행하는 회전을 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회전 운동 중에서 가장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